화성시 서신면의 서해바다가 보이는 전원주택용 토지를 소개합니다. 인근에는 이미 여러 채의 예쁜 주택들이 들어서 있고 전면에는 농촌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농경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터를 이미 닦아놓은 상태여서 바로 주택을 지어도 된답니다. 높다란 지형에 서해 바다가 훤히 보이고 농촌의 정취까지 즐기실 수 있는 그야말로 최고의 전원주택지입니다. 도로에 바로 붙어있고 보강토로 터를 높게 쌓아 올려 주택을 지으신다면 앞가림이 전혀 없고 서해바다가 훤히 보이는 아주 멋진 전망 좋은 전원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서해바다 가까운 곳에서 전망 좋은 전원주택 부지를 찾으시는 분은 연락주세요. 매매 금액은 삼억 구백만 원입니다.